뭐하니? 아, 너무 슬퍼.
엄마 아빠 새해야 새해. 1월 1일 됐다고. 엄마 1월 1일. 아빠 1월 1일. 그래, 우리 딸 축하해. 야, 근데 우리 노래방도 갈 거야? 내 말이 혹시 안 들렸어?
지금 서로 대답을 미루고 있는 거야.
생각하고 있었어. 계획해놓고 안 지킬 거잖아.
조용히 해.
<laughs> 그때 가서 생각해. 어차피 너네 안 지킬 거잖아.
그래.
계획 짜도.
에이, 지켜 지켜.
넌 우리를 너무 잘 알아 스타일이야.
넌 죽어줘야겠어. 우리 많은 비밀을 알아버렸어. 야, 엉덩이 좋아해, 쟤.
아니, 뒷모습 지켜.
어떡해.
나 너무 하얘?
어떡해.
야, 어차피 날라가 괜찮아.
난 더 하해.
난 너무 하얀 거 같아.
아, 어차피 날라가.
아, 너 뭐해?
고데기 어떻게 하는지 기억이 안 나.
나 곱슬이라 그래.
아, 그래. 나도 곱슬인 거 처음 알았어, 2년 만에.
어, 나도.
나 말 안 했어?
어.
어!
안 물어봤잖아.
아니, 그놈이 안 물어봤잖아. 그놈이 안 물어봤잖아.
딱히 하고 싶진 않았어.
오늘 컨셉 약간 공주님 할게.
지금 뭔?
핑크 공주.
핑크?
응.
누구 맘대로?
내 맘대로.
하나씩 주워.
아니, 우리.
어?
와. 공주는 짜증을 내지 않아.
이미 많이 냈잖아.
조용히 해. 전화 오겠지?
근처에
나도 저런, 제 이름 뭐였지?
웨이드?
아, 웨이비인가?
에이, 어.
아, 웨이드.
웨이드.
물.
웨이디.
아, 웨이드라고! 왜?
어차피
하나, 둘, 셋.
어차피 많이 먹을 거잖아, 집 가서도.
내 이름 영옥탕 품절. 청사과맛 어때? 어? 청사과. 됐다.
그 브라운에
난 거품이 나와야 되는 줄 알았어.
안 나온다. 어때? <laughs> 참개념?
아.
신개념? 20살을 위하여 어때? 뭐야? 싫어?
아, 네가 해, 그럼.
같이 해야지.
아, 네가 대표로.
그럼 내가 20살 할 테니까 니네가 위하여 어때? 20살을 위하여.
맛이 달라?
맛있어.
음료수 맛이야?
너무 맛있어. 먹어봐. 너 진짜 조심해.
배불러서 힘이 안 들어.
나 너희를 위해 다만세 불러줄게. 자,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오케이, 나 먼저 한다. 몇 년? 30년. 오케이, 고.
혼자 바라보는 거야.
몇 년?
키트를 바탕으로 찍어볼게.
응.
과연 이쁠까, 그게?
5년.
이게 나 아니면 <laughs> 이게
아직도 하고 있네. 제대로지 않았니?
2분 뒤에 온다. 됐대. 배달 완료했대요.
그래, 그럼 먹을까? 응.
야.
어?
진짜 이게 나.
없는 거 아니야?
이게 있어.
짠! 야, 우리 저 리오 레몬 먹어보면 안 돼?
먹어,
그러면?
먹어봐.
먹어.
내가 뜯어볼게. 아니면 끝나. 뭐야, 나 첫 번째 너무 귀엽잖아. 아, 미친, 미안.
술 많이 취했네.
<clears throat> 어, 나 좀 훅 간 거 같아. 어때?
태워야겠다.
별로야?
맛있는데?
맛있어? 어, 진짜? 에!
줘봐.
별로야?
떫잖아!
약간 끝맛이 조금 떫어.
떫어, 많이 떫잖아.
약간 이거 진빈보다 좀 떫어.
괜찮은데?
아니, 우리 지금 봐봐.
<laughs> 이거 잘 나와.
뭔데?
너 신거 마셨니? 왜 이렇게?
되게 잘 나왔어.
귀여워. 너무 귀여워.
귀여워.
이유진 뭐야?
귀엽지?
완전 완전 귀여운.
아니, 뭐, 주가!
오늘만 자니?
어, 오늘만 산다. 아니, 내가 어디서 봤어. 소주에다 홍초 타먹으면 그게 그렇게 맛있대. 자, 깐다.
홍초맛 나다가 안 나.
야, 끝에 알코올.
아, 그만 타. 아니, 얼마나 타. 왜 이렇게 진해, 이거?
<laughs> 내가 그렇게 만들었어.
아, 너 그만해, 그만. 아이, 그만 타!
아니 뭐 얼마나 타려는 거야? 미쳤나봐.
소주 맛이 나지 않을 때까지.
나 내 설레임 가져올래.
야, 아이스크림 다 녹았어. 어?
몰라.
김치냉장고 아이스크림은 효과가 없나 봐.
냉장고잖아, 바보야. 맛있다.
나 이거 왜 이렇게 빨개?
누구 노래야? 완전 이제 따로 싸우네.
사단 분리지.
연락 잘 하자, 얘들아.
할 수도 있어. 적응 못해서 맨날 우는 거 아니야?
네가?
너가 안 울걸?
나는 맥주, 나는 진빈, 나는 소주, 나는 새로. 그라운드 지금부터 시작. 진빈 넷, 진빈 진빈 진빈, 새로 둘, 새로 새로, 맥주 넷, 맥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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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맥주, 소주 셋, 소주 소주 소주, 진빈 둘, 진빈 셋, 소주 넷, 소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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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주, 맥주 셋, 맥주 맥주 맥주.
어, 놓친 거 아니야?
진빈 넷.
나.
그라운드 지금부터 시작. 새로 하나, 새로.
진빈 셋!
진빈 진빈.
아싸 홍삼!
에브리바디 홍삼.
에브리바디 홍삼! 아싸 너! 너!
누구 한 거야? 이렇게 이렇게?
아, 너를 주랬지.
에브리바디 홍삼! 아싸 너 너! 아싸 너! 아싸 너! 아싸 너! 아싸 너!
아싸.
에브리바디 홍삼 에브리바디 아싸 홍삼! 에브리바디 홍삼! 아싸 너! 아싸 너!
아싸, 홍삼! 에베가리 홍삼이라고!
아싸,
I am ground 진빈부터 시작. 세로들. 세로 세로.
박진 지금 왜 이렇게 I am ground 세로부터 시작.
왜 이렇게
진빈. 소주 둘.
맥주 다섯. 어? 마셔. 맥주 마셔. 발주. 원샷 원샷이겠죠? 자자자. 누구냐, 쟤 누구냐? 진빈부터 시작.
그라운드 진빈부터 시작.
세로 셋. 세로 셋. 아, 뭐.
I am ground 세로부터 시작. 맥주 여섯. 맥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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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맥주.
소주 넷. 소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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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주.
I am ground 소주부터 시작.
진비 미안해. 늦었어, 먹어.
얘 한 줄 몰랐어. 얘 한 줄 알았어.
눈 어디다 뜨고 다니는 거야? 발주샷 바보샷 원샷.
언제 노래가 완성됐네.
맞아. 바보샷 발주샷.
하나, 둘, 셋. 어, 뭐야,
사진 찍으라고 했더니만 영상을 찍어버리네. 어, 뭐야, 영상 틀어져 있다. 나 몰랐네.
오, 나름 잘 쪼갰는데. 나 막공, 너 띠공. 왼장으로 괜찮다네.
야, 어차피 우리 성인인데.
어.
너 나 봐봐.
너 내가 그렇게 봤니?
아니, 눈 본 거야, 눈.
너 게임 모드 뭐해? 아니, 뭐하냐는 거야, 아줌마. 안 들려, 너 내 말?
들려. 아, 산옥하자. 카미리아 산옥.
맛있을까? 셋, 짠! 저긴데? 이게 뭐야?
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아들, 자유롭고 정의로운.
졸업 축하한다.
졸업 축하해.
근데 우리는 심은하 씨의 방에서
싸움을 말리는 과정에서
그래서 홍아가 씨가 단순히.